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성남시 금광동 단남초등학교 인근에 자리한 풍년 닭갈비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닭갈비예요. 우연히 가게 앞을 지나다가 범상치 않은 포스에 반해 입장하게 된 곳입니다. 친절한 여사장님께서 반가이 맞아주셨어요. 첫 방문이자 사전 지식 없는 방문이었기에 안전제일주의에 입각하여 메뉴판 최상단에 위치한 닭갈비를 맛보기로 합니다. 위장의 여유 공간이 넉넉지 않은 상태였기에 작은 사이즈로 부탁드렸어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직접 담근 기색이 역력한 배추김치와 깍두기가 찬으로 제공됐습니다. 들큰한 깍두기와 쿰쿰한 배추김치공이 음식남의 취향에 완벽히 부합했어요. 깍두기 오독거리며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짧지 않은 세월 적지 않은 이들이 토로하는 삶의 애환을 묵묵히 들어왔을 낡은 버너가 수백 수천 회에 걸쳐 수행해왔을 본연의 임무에 돌입했습니다. 낡은 버너와 짝을 이룬 지 오래됐음이 분명해 보이던 무쇠불판이 쉬이 접할 수 없는 독특한 비주얼의 닭갈비를 그득 품고 등장한 것도 그쯤이었어요. 철판 닭갈비 아니죠? 숯불 닭갈비도 아닙니다. 굳이 비슷한 것을 찾는다면 태백식 국물 닭갈비를 꼽을 수 있겠네요. 만 사천 원으로 받아본 것임을 고려해봤을 때 양적인 불만을 제기할 수 있느니 많지 않을 듯 했습니다. 주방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익혀냈으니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바로 먹어도 좋다는 사장님의 말씀이 이제는 쓸일 없는 시사 엘리트 영한사전을 버리려다가 잊고 있었던 비상금을 발견한 것 마냥 반가웠어요. 제육의 선도가 무척이나 훌륭했습니다. 사망신고된 지 오래지 않은 닭을 조리해주신 기색이 역력했어요. 쫄깃쫄깃 오동통통하기로는 농심 너구리도 한 수 접고 들어가야 할 듯 했습니다. 육즙 그득 머금은 닭다리살까지는 예상 가능한 범주를 크게 벗어나지 않았지만 닭가슴살의 촉촉함은 상상 그 이상이었어요. 순정 만화 여주인공의 눈동자 못지않게 촉촉했습니다. 역대급이라는 상투적인 표현을 끌어다 쓸 수밖에 없는 닭가슴살이었어요.
뻑뻑살 취급받으면 땅을 드럼삼아 두드리며 통곡할 법한 닭가슴살이었습니다. 칼큼하고 개운한 국물도 선도 좋은 계육의 맛을 돋우기에 부족함이 없었어요. 꽃다운 나이의 여성분들도 이 집 국물 한 숟가락 맛보고 나면 무의식 중에 우와 하는 할아버지 감탄사를 내뿜게 될 것임이 확실시됩니다. 향긋한 깻잎을 적극적으로 곁들이는 것도 좋은 시식법 중 하나였어요. 맛깔진 국물 흠뻑 머금은 쫄깃말캉한 떡사리와 포슬포슬하게 잘 익은 감자도 주연급 조연으로 맹활약했습니다. 맛의 변주를 위해 배추김치를 소량 투입해봤으나 과유불급이었어요. 김치가 들어가 맛의 저하를 이끌어내는 경우가 참으로 드문데 이날 그 드문 케이스 중 하나를 경험하고 말았습니다. 혹 영상을 보시고 풍년 닭갈비에 방문하시게 된다면 닭갈비는 꼭 사장님께서 내주신 순정품 그대로 드세요. 그리 오래지 않아 무쇠불판 그득했던 닭갈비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입가에 묻은 양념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